우리는 살면서 생활에 꼭 필요한 물건들이 많습니다. 옛날에는 이런 것들이 없어도 불편하지도 않았고 필요성도 못 느꼈습니다. 그런데 요즘 세상엔 꼭 필요하고 없으면 생활하는데 큰 불편을 느낄 정도로 익숙하게 길들여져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어느 집 주방에나 다 있는 키친타월입니다. 키친타월은 주방의 필수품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키친타월을 사용하지 않는 가정은 없을 겁니다. 그런데 그 키친타월 알고 사용하셔야 됩니다. 주방에서 편리하게 사용하고 있는 키친타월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모르고 사용하는 키친타월 때문에 나와 내 가족의 건강이 무너지고 있었던 겁니다. 이런 키친타월은 절대 주방에서 사용하면 안 됩니다. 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생활에 필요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조여사전성시대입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나도 모르게 길들여지는 것도 있고 습관이 되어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습관되기 전이나 길들여지기 전에는 사는데 큰 불편 없이 잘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쩌다 한번 사용해보니 괜찮았지요. 그래서 자꾸 사용하다 보니 어느새 습관이 되고 길들여지고 있었던 게 많습니다. 그런데 그게 그렇습니다. 어떤 물건이고 처음 나왔을 때는 편리한 것만 생각하게 됩니다. 시간이 흐르고 정신을 차리고 보니 이거 몸에 해롭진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주방의 필수품으로 사용하고 있는 키친타올만 해도 그렇습니다. 키친타올이 처음 나오고 사용해보니 편리한 게 너무도 많았죠. 뿐만 아니라 하얗고 깨끗해 보이는 키친타올을 믿고 주방에서 여기저기 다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보이는 게 다인 줄 알고 깨끗한 것이라 믿었고 음식을 조리할 때나 그릇에 물기를 닦을 때, 기름기를 닦을 때도 사용하고 식품을 키친타올로 닦기까지 하며 여러 가지 용도로 다 사용하게 되었던 겁니다. 또 명절에는 기름기가 있는 전을 부쳐서 올려놓기에도 최고지요. 기름기를 쫙쫙 흡수하니 꼭 사용하게 됩니다. 키친타올은 우리 입속으로 들어가는 식품들과 밀접하게 다 접촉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 하얗고 깨끗해 보이는 키친타올은 이렇게 마음 놓고 사용해도 인체에 해로운 건 없었을까요? 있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키친타올을 입속으로 들어가는 식재료나 조리도구에 마음 놓고 사용하면 안 되는 거였습니다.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키친타올은 제조되는 과정에서 여러 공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각종 첨가제가 들어가고 있었던 거죠. 그 중에 포름알데히드와 형광증백제 이런 유해물질이 들어가는 키친타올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런 유해물질은 키친타올을 만들 때 왜 들어갈까요? 포름알데히드는 멸균제, 방부제, 살충제, 건축자재 이런 곳에 사용되는 화학물질입니다. 그런데 포름알데히드를 키친타올에 넣는 이유는 포름알데히드가 섬유 조직의 내구성을 높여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키친타올이 물기에 쉽게 찢어지지 않도록 수분력을 높여주기 위해 사용한다 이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게 독성이 강하다는 게 문제지요. 극소량으로도 인체에 치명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해물질로 분류가 됐습니다. 한국안전보건공단 자료에 따르면 포름알데히드는 피부에 자극을 일으킬 뿐만 아니라 사람에 따라 심하면 호흡곤란과 신경손상까지 유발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또 국립암연구소에서 동물 실험을 통해 포름알데히드가 암을 유발할 수 있다는 것이 밝혀졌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계보건기구 WHO는 포름알데히드를 1급 발암물질로 분류하고 있었습니다. 이걸 모르고 깨끗하고 좋은 줄만 알고 주방에서 여러 용도로 사용하고 있었던 겁니다. 또 한 가지, 키친타올은 왜 그렇게 하얗고 깨끗해 보일까요? 그것은 바로 형광증백제 때문이었습니다. 형광증백제는 키친타올을 하얗게 표백하는 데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문제는 형광증백제는 접촉한 부위에 다 묻어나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형광증백제가 들어있는 키친타올이 음식에 닿거나 그릇에 닿을 때 묻어나서 우리 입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전문가들의 설명은 형광증백제를 섭취하게 되면 소화기 질환을 일으킬 수 있고 사람에 따라 아토피, 피부 발진과 전신장애를 일으키는 발암물질이라고 했습니다. 식품생명공학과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에는 형광증백제는 내분비계 장애를 일으키는 유해물질로 간과 신장까지 손상시킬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게 그렇습니다. 키친타올이 눈이 부시게 하얀 건 이유가 있었던 겁니다. 물론 이런 물질에 한두 번 노출되었다고 당장 어떻게 되지는 않겠지요. 그러나 독성에 계속 노출되고 몸속으로 들어간다는 건 좋을 건 없습니다. 그러면 키친타올은 무조건 사용하지 말라는 얘기냐? 아닙니다. 편리함을 포기할 수는 없지요. 키친타올 사용을 포기하기엔 좋은 점이 참 많습니다. 여기저기 사용해보면 도톰하고 물기도 기름기도 잘 흡수하고 잘 찢어지지도 않고 여기저기 사용하기 참 좋습니다.
유해 물질만 없다면 괜찮다 이겁니다. 키친타올을 계속 사용하려면 제품을 꼼꼼하게 따져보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키친타올을 구매하시기 전에 이런 유해 성분이 들어있는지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셔야 됩니다. 제품에 유해 물질 사용 여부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게 그렇습니다. 주방에서 사용하는 키친타올은 우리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과 직접 닿는 일이 많습니다. 유해물질이 들어있는 키친타올을 사용한다면 우리 몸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눈이 부시게 하얗고 깨끗해 보이는 키친타올은 마음 놓고 음식물과 접촉해도 되는 게 아니었습니다. 주방에 있는 키친타올 지금 당장 확인해보고 사용하시는 건 어떨까요? 유해물질이 들어있는 키친타올은 절대로 주방에서 사용하면 안 됩니다. 유해물질이 함유된 키친타올이 큰 병 만듭니다. 감사합니다.